와, 진짜 많다 벨트. 이렇게 뿌려놓고 보니까 진짜 많네. 벨트 윽수 많네. Hi hi. 왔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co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내가 이사를 왔거든? 오늘은 옷장 공개까지는 아니고 벨트 관련해서 요즘에 질문이 진짜 많거든? 요즘에 좀 벨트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다양한 벨트 많이 좀 해서 스타일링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진짜 많이 물어보더라고. 오늘은 내가 가지고 있는 벨트 한 번씩 쭉 소개하면서 가성비부터 좀 트렌디하게 착용할 수 있는 것까지 추천을 해줄 거니까 영상 보고 본인 사정에 맞춰서 필요한 거 구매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 자, 일단은 가성비부터 들어갈까? 방송 초창기 때부터 봤던 사람들은 알겠지만 기본 벨트로 이런 디자인 추천했었거든? 이렇게 사각 버클로 나오는, 완전히 뭐 직사각형으로 사던 어떤 형태로 사던 크게 문제되진 않는데 이런 버클로 나오는 검정색 벨트를 사라라고 내가 맨날 조언을 하고 추천을 했었는데 요거부터 갈까? 집은 김에? 이건 어디 거게요? 가성비 좋아요, 요거는.
마르젤라?
마르젤라라뇨. 컨셉원입니다. 컨셉원. 아마 10,000원대? 20,000원대 구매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기본 벨트 살 거면 솔직히 말해서 버클이라던가 이런데 로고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아예 가성비로 가도 돼. 그런 거는 스파 브랜드도 괜찮고, 내가 이거는 따로 한번 기본 벨트 추천을 만들던가 할게. 컨셉원에서 샀던 건지 받았던 건지 기억은 안 나는데 내가 자주 써. 이것도 보면은 컬러가 다크 브라운이거든? 은은하게 브라운빛 도는 게 되게 좀 코디를 했을 때 포인트가 되는 경우가 많거든? 스파 브랜드나 국내외 브랜드들에서 벨트 세일할 때 브라운 톤의 벨트 할인할 때 사면 좋다. 또 같은 결이 있는데 요거는 요번에 무신사 스탠다드 매장 가서 산 거거든? 이게 살짝 달라. 얘는 완전 다크 브라운이고 얘는 좀 꼬냑색이라고 해야 되나? 조금 더 브라운기가 많이 돌거든? 생지라던가 블랙진에다가 매칭을 했을 때 얘는 은은하게 포인트가 되는 느낌이라면 얘는 확 컬러가 튀어서 컬러 매칭을 잘하면 되게 포인트 잘 되게 예쁠 수 있는 벨트거든? 이게 되게 쌌던 걸로 기억하는데 19,000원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소가죽이었어서 되게 싸서 깜짝 놀라긴 했거든? 이게 블랙 컬러도 있으니까 형 영상 보고 기본 벨트 살려고 들어갔다 하는 사람들은 무탠다드도 괜찮더라고요. 사이즈는 30이랑 32 사이즈가 있거든. 무탠다드 30 하니까 조금 짧고 허리에 안 맞는 감이 있었어서 1인치 up하는 걸 추천할게. 나는 31 입는데 32 사니까 그냥 딱 잘 맞았어. 자, 그리고 그 다음은 토니웩에서 받은 뭉탱이 벨트입니다. 요건 옛날에 컨텐츠 할 때 되게 많이 받았던 거거든? 사각 버클 벨트도 있고 디자인 들어간 버클 벨트? 얘랑은 좀 확실히 형태가 다르지? 그냥 이것도 두 개 다 베이직해. 기본으로 세일할 때 사두면은 좋다. 이게 있으면은 계속 활용하게 돼 있어서. 얘는 그리고 길이가 좀 길게 나왔거든? 내가 막 스타일링 해가지고 막 접어서 넣고 그러잖아. 그럴 때 쓰는 벨트다. 요거는 아마 지금 안 나올 거야. 예전 시즌 건데 이런 형태의 벨트도 원하면 제가 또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아메카지에 착용할 만한 벨트인데 완전 두꺼운 벨트? 벨트 폭 자체가 다르거든? 요게 그냥 아까 내가 기본으로 추천해줬던 무탠다드 벨트고 얘가 아메카지라던가 생지 데님이랑 매칭을 할 만한 벨트거든? 착용할수록 태닝되면서 생지 데님이 이염도 되고 길들여지는 게 멋스러운 벨트. 이건 어디 거게요?
국내 브랜드인가요?
해외 브랜드입니다. 옛날에 내가 데님 꽂혀있을 때 아메카지 되게 좋아할 때 샀던 벨트고, 이거는 필슨? 가방을 몇 번 추천을 했었던 브랜드라서 아는 사람들은 알 건데, 필슨사의 내추럴 레더 벨트? 버클이 금색으로 되어 있는데 금색이 이런 생지 데님이랑 매치됐을 때 컬러감이 되게 매력있고 좋거든. 아메카지류 좋아하시는 사람들은 기본 벨트 이런 거 말고 투박한 디자인의 뭐 생지 벨트나 뭐 다크 브라운이나 좀 스터드 디테일 있고 이런 거 사도 좋아. 언젠가 한 번 더 매지 않을까? 아메카지 한번 느낌으로 입을 때? 이거는 뭐다? DC 벨트다. <laughs> 짧게 소개할게요. 얘도 좀 넓게 나왔죠? 버클 디자인도 좀 살짝 달라. 포인트 있는 버클이고 여기 탄창 디테일이 옆에 있다. 허리에 맸을 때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벨트다.
그건
요거는 그 마뗑킴 컨텐츠 때 샀던 벨트거든? 이런 웨스턴 무드의 디자인으로 나왔다고 보면 좋을 것 같고, 버클이 좀 크게 나와서 대신에 밝은 아이보리 컬러의 가죽 벨트 찾고 있던 사람들은 마뗑킴 로고 들어가 있는 포인트도 있어서 스타일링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자, 이제 집중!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나와. 좀 더 들어가서 브랜드 벨트를 원하는 사람들이 또 많을 거잖아. 실질적으로 스파 브랜드 벨트를 했을 때보다 해외 브랜드를 했을 때 사람들이 진짜 많이 물어보거든, 어디 건지. 그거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입문자들이 그래도 뭔가 해외 벨트다, 브랜드 벨트다 라는 식으로 입문하기 좋은 나름 합리적인 가격대거든. 바로 아워레가시, 4월의 가시입니다. 4월의 가시. 따단. 비슷한 느낌으로 사람들이 에잇세컨즈 거 많이 사긴 하더라고. 여기 아워레가시 시그니처 버클이란 말이야. 솔직히 그냥 이것도 따라하면은 따라하는 브랜드들이 꽤 있어서, 그래서 나는 블랙을 안 샀어. 왜냐면은 다른 브랜드로 대체를 해도 되고 일부러 블랙은 안 샀다. 제일 많이 물어보는 벨트. 인스타그램에 올릴 때마다 벨트 어디 거냐고 엄청 많이 물어보는 벨트거든. 내가 요즘에 여름 코디를 하면서 느끼는 게 진짜 뭐가 할 건덕지가 없어. 패피에다가 힙하고 마르고 막 멋있는 개성 있는 사람들은 막 시스루 top 입고 니트인데도 막 특이한 거 입고 여름에도 되게 좀 특이하게 많이 스타일링을 하잖아. 막 자켓도 입고. 근데 현실적으로는 힘들거든? 진짜 스타일링을 힘줘봤자 청바지에 티셔츠 예쁜 거, 여기가 끝이란 말이야. 기본 벨트를 하면 좀 묻히는 감이 있거든? 물론 깔끔한 맛이 있긴 하지만. 그래서 내가 요즘에 진짜 많이 착용하는 게 이런 식으로 아예 벨트 자체에 소재가 송치로 나오거나 컬러감이 예쁘게 확 포인트가 들어간 이런 벨트를 좀 많이 하거든? 여름 코디가 뭐가 없어 진짜. 컬러감이 예뻐서 어디에다 갖다 대도 다 어울리는 브라운 톤이거든? 그리고 이 모헤어가 확 포인트가 돼가지고 다 잘 어울려. 요거는 근데 아마 지금 또 나오진 않을 거라 매물이나 이런 걸로 구해야 될 거야. 요거 같은 경우는 할인가로 사긴 했거든? 벨트 이렇게 디자인 들어간 거는 거의 안 사, 사람들이. 정가에 무조건 할인을 간단 말이야. 이거는 국내뿐 아니라 해외도 그래. 검정이랑 막 예쁜 브라운 컬러는 일찍 빠지는데 송치 디자인 들어가 있고 이런 식으로 크로커다일 디자인 들어가 있고 이거 다 세일로 산 거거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오히려 할인할 때 좋은 안목으로 하나씩 get해두면 굉장히 좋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비운의 벨트입니다. 허리 사이즈에 맞지 않아서 못 착용하고 있거든. 이것도 세일로 산 거. 가우초 벨트라고 해가지고 패브릭이랑 같이 믹스되어 있고 절개 포인트가 들어가 있거든. 그래서 이런 거를 좀 하면 좋은 게 뭐냐면, 솔직히 남자 벨트 디자인 다 똑같잖아. 재미없고. 여기 버클 나오고 뭐 이런 스터드 디테일이라던가 이런 이음새 디테일들, 이런 게 되게 매력적이라서 구매를 했거든. 나는 오히려 아워레가시 벨트 블랙을 사더라도 이런 식으로 디테일이 확 들어가 있는 걸 샀거든. 막 이동희님 보면은 벨트도 좀 독특한 거 많이 하고 포인트를 많이 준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벨트로 포인트를 주는 것도 굉장히 좋다. 뭔 말인지 알지. 그리고 이거는 예전에 한번 했던 거죠. 이런 거 사면 좋다. 맨날 세일 가는 디자인이거든. 이런 거 크로커다일로 되고 막 아이보리 컬러잖아. 이런 걸 거의 안 사는데 이런 디자인이 포인트가 진짜 많이 돼서 사두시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이것도 좀 동일한 결? 이런 식으로 벨트 들어가는 부분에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 힙하게 스타일링을 할 때 궁합이 좋은 그런 디자인의 벨트로 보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아무튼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이거였어. 할 때마다 진짜 엄청 많이 물어봐. 이거는 그 다음으로 많이 물어보는 거, 웨스턴 더블 레이어드 벨트라고 해가지고 되게 매력이 있는, 이것도 매 시즌 나오더라고요. 이것도 PRT에서 바잉했습니다. 이렇게도 스타일링 깔끔하게 그냥 되고, 이런 식으로 이걸 아래에 빼가지고 할 수도 있거든. 레이어드 된 것처럼도 스타일링 가능해서 이거는 진짜 좀 꿀템이야. 흔하게 나오는 디자인의 웨스턴 벨트도 아니고 굉장히 매력이 있는 르메르의 웨스턴 벨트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 큰맘 먹고 샀거든? 내가 명품 벨트, 하이엔드 벨트를 사기 시작한 게 딱 이 시점일걸? 그전에는 아워레가시 이런 것만 차다가 카페 데일리룩인가? 쇼핑인가 보다가 어? 이거 진짜 괜찮다. 이건 완전 르메르 그 자체인데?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구매했다가 요 이후부터 벨트에 빠지고 말았다. 그래서 르메르는 좀 어떤 사람들한테 추천하냐면 내 스타일 입는 사람들 있잖아. 시크한 스타일 입으면서 가끔씩 포인트 주는? 연령대는 한 20대에서 30대 이상 다 착용하기 좋은 것 같아. 브랜드 로고도 부담스럽게 막 여기 르메르 박혀있지가 않아서 매일 착용을 해도 하이엔드 벨트임에도 불구하고 안 부담스러운. 자, 다음은 보테가 베네타 벨트인데 이게 러버야. 이게 소재가 레더가 아니거든? 근데 얼마를 받아 처먹는다? 30만원. 요거 갑시다. <laughs> 요거 가. 요 삼각 버클 갑. 근데 이게 오히려 괜찮긴 한 게 고무가 되게 짱짱한 고무긴 하거든? 가죽 벨트 써보면 알겠지만 여기 구멍이라던가 허리 접히는 부분이라던가 이게 되게 금방 망가진단 말이야. 근데 오히려 그런 쪽에서는 내구성이 좋아서 괜찮은 것 같아. 벨트가 좀 얄쌍하게 나왔거든? 매치를 했을 때 댄디하고 포멀한 느낌보다 힙한 느낌이 많이 나. 그리고는 레더 버전도 있고 고무 버전도 있는데 캐주얼하게 착용할 거면 고무 버전도 나는 괜찮다고 생각하거든? 가죽이랑 고무 둘 중에 선택하려면은 고무 살 것 같아. 왜냐면 가죽이 좀 많이 비쌌어가지고. 힙한 룩 즐겨 입는 MZ세대에게 추천할 만한 벨트다. 끌으십시오. 근데 두고 와가지고. 자, 다 필요 없고 짱구대디 좋아하고 짱구대디 룩 손민수 많이 하고 깔끔한 거 좋아한다 하는 사람들은 요거 사시면 됩니다. 요거는 내가 사무실에 두고 오긴 했거든. 생로랑 벨트인데 다른 브랜드들 있다가 명품 벨트 말 나온 김에 같이 비교를 해서 보여줄까? 셀린느 벨트는 보면 버클이 나 셀린느야 이렇게 주장이 강하잖아. 생로랑이 진짜 괜찮은 게 내가 아까 말했던 기본 사각형 디자인의 이런 기본 벨트에 고리 넣는 디자인이 생로랑 이 로고가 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 과하지 않게 들어갔어. 근데 이런 식으로 나오는 명품 벨트가 거의 없거든. 다 그냥 나 프라다야, 나 셀린느야, 나 뭐야 이렇게 자기 주장이 강한데 시크한 거 좋아하고 슬랙스 좋아하고 좀 깔끔한 핏 좋아하는 사람들은 요거 진짜 괜찮아요. 이거 스웨이드 버전도 있어요.
이잖아요.
이거 스웨이드 버전도 예뻐.
아, 맞아요.
그래서 내가 아까 말했던 아우레가시 비슷한 결로 컬러나 소재로 포인트 주고 싶은 사람들은 생로랑 스웨이드 벨트도 예뻐. 대신에 얘는 좀 그게 있죠? 스타일링이 좀 그냥 깔끔한 룩, 뭐 남친룩, 시크한 룩 요런 쪽에 국한이 많이 되긴 해. 뭔가 힙한 룩이라던가 Y 프로젝트 아우터라던가 그런 데랑은 궁합이 안 좋긴 해요. 만족도 어때요?
전 되게 좋아요. 매우 매우 만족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2cm가 있고 3cm가 있잖아요, 생로랑. 뭐 다른 벨트도 마찬가지지만 누구한테 2cm, 누구한테 3cm 이런 걸 좀 추천해 주시면.
옛날에는 남자 벨트 무조건 폭 넓은 거 많이 했거든? 3cm 보통? 뭐 요즘에는 이 아우레가시 이게 2.5 벨트란 말이야. 요거 유행하면서 공식 같은 게 좀 깨졌어. 얄쌍하게 스타일링하는 사람들, 슬림한 핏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2cm류들이 좀 괜찮은 편이고, 나는 좀 그래도 통 넓은 것도 있고 슬림한 것도 있고 3cm가 좀 대중적인 폭이고 2cm는 잘못하면은 여자 벨트 느낌 날 수 있어. 근데 생로랑은 애초에 뭔가 이런 얄쌍한 맛으로 하는 거라 3cm보단 난 2가 맞다고 봐. 자, 그리고 그 다음엔 우리들의 킹린느, 셀린느에 한창 처돌이 시절이 있었어가지고 둘 다 오케이몰에서 샀다. 브라운 컬러, 블랙 컬러 구매를 해버렸습니다. 이것도 아까 내가 말했다시피 검정색이랑 스타일링을 할 때랑 브라운에 이렇게 스타일링을 할 때랑 느낌이 많이 다르거든? 그래서 아마 내가 무탠다드 갔을 때 요거만 있을걸? 사람들이 되게 막 예쁘다고 많이 해줬었는데 컬러 조합하면서 캐주얼한 쪽으로 스타일링 할 때는 브라운 벨트를 하는 편이고, 블랙으로 그냥 시크하게 스타일링 할 때는 요 블랙 컬러. 요것도 막 트리옴페 버전도 있고 다양하게 있으니까 원하는 걸로 고르면 좋지 않을까. 근데 확실히 셀린느 벨트는 좀 질려요. 이거는 자주 하면은 좀 살짝 눈치 보이는? 쟤 뭔가 셀린느 벨트밖에 없나? 이게 벨트 버클이 작은 편이긴 하거든? 막 그렇게 엄청 큰 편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좀 많이 물려. 셀린느는 개인적으로 10대한테는 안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고 20대 중후반 이상 이렇게 시크한 거 스타일링 즐겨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릴게요. 대부분 다 좀 이렇게 시크하고 포멀한 쪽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영하게 좀 스타일링하고 싶다 하시면은 아우레가시나 보테가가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가지고 있는 벨트 중에 약간 제일 브랜드 뿜뿜한 벨트 아닌가요, 그게?
그죠? 제일 뭔가 명품 벨트. 사실 근데 하나 더 사고 싶은 게 있긴 하거든?
셀린느에서요?
아니, 톰포드? 그냥 그거 사면은 너무 아저씨 되는 것 같아서 아직은 타협하고 있거든요? 완전 진짜 스타일링이 포멀하고 댄디한 룩 이런 쪽에밖에 안 어울리더라고. 톰포드 벨트도 되게 괜찮으니까 한번 봐봐요. 다른 남자 명품 벨트 하면 막 버클에 로고 빡빡 들어가 있잖아. 근데 그거는 톰포드 로고가 이렇게 T로 옆으로 누워져 있는 디자인으로 돼 있거든? 비교적 봤을 때 좀 깔끔하고 안 촌스러운? 너무 막 그런 양아치스러운 패션 조금 피하고 싶으면은 톰포드 벨트랑 에르메스도 괜찮았던 것 같아. H? 그렇게 두 개가 좀 괜찮은데 그거 사는 순간 진짜 아, 나는 이제 늙었구나 <laughs> 뭔가 이렇게 타협하는 것 같아서 그거는 아직은 고려하고 좀 이렇게 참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는 가성비 벨트? 그건 스파 브랜드 벨트 한번 쭉 정리하면서 굳이 하이엔드나 비싼 거 사지 않아도 포인트 줄 수 있는 벨트로 한번 찾아뵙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은 뭐 하고 갈까? 골라줘.
어허, 보테가나 셀린.
그럼 그 두 개 빼고 한다. 이거 너무 많이 했어 근데 이거는, 그지?
최근에 좀 많이 하긴 했어요.
그렇다면 셀린느로 보테가로 가겠습니다.
아, 여기 나가주세요. 프레임.
안 나가. 내 집이야. 네가 나가.
출근하셔야 합니다. 짱구대디님.
이 사람들이 궁금해할 만한 옷 진짜 많은데.
참고로 물론 예상하시겠지만 이게
이거만한 방에 하나 더 있어요.
옷장에서 궁금한 품목 댓글로 해주시면 할 수도.
모음집도 있어. 마르젤라 모음집도 할 수 있고 Y 프로젝트 모음집은 한번 하긴 했는데 뭐 셀린느, 생로랑 모음집 브랜드별로도 할 수 있어. 가자. 가자.